화이팅! 가자, 가자!
화이팅!
가자, 가자!
화이팅!
일로 일로 일로. 저기 그냥 거짓말 아니야. 나 우리 마포스타보다 거짓말 아니야. 스스로 갖춰봐. 아까 병영이랑도 똑같이 잘했어.
뭐 여기 난타 하나 가신 거 아니야?
오늘 병영이 너무 좋다! 어휴, 뭐 그냥.
와, 잘한다, 민영아. 이번에 왼손인데 한 명.
왼손이 그거 아니면 그보다 이게 안 좋을 수도 있어. 아니면 가운데 볼 오면 하나 한다는 거. 아웃. 이제 저것도 지금 아웃인데 in이라고 지금 얘기하는데 어떻게 될까? 눌렀구나. 어, 맞네. 아웃인데 계속 in이라고.
김대경, 최민서, 팀 레드 김대경, 최민서 1번 코트 입장해주세요.
당연하지.
화이팅, 병영! 화이팅, 영희!
우리 저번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신기하다.
아니, 응원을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이런 맛에 응원하는 거야. 이게 아까 그 민족 할 때도 우리가 응원 안 하니까 솔직히 한마디 들었거든. 그걸 안 하니까.
여자분은 한마디 안 해. 여자분이야말로 한마디 줘야지.
이게 원래 in하고 아웃 때 이거
화이팅 화이팅! 그건 이제 해야지. 왼손주의.
자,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가자!
멋있다. 멋있다, 멋있어. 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몇 번 할 거야, 그럼? 같이 하자. 두 번 할 거야, 세 번 할 거야? 두 번?
그래, 너무 많아.
강훈아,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여기서 같이 해야지. 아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니. 지면 어떡했어.
왜 안 보여?
애매해요.
1승 2패. 상대에 왜 자꾸 안 나오는데. 응원해야 돼, 우리 응원해야 돼. 아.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내 건데 다 쓰는 거야.
아, 미안, 미안, 미안.
오케이, 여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시 마셔!
네, 1승 1패로 아니면은 뭐야?
2승 1패.
2승 1패? 아, 4명이 나왔어.
네 네 팀이어갖고.
예선이? 아, 진짜 아깝다.
첫 판을 몸도 풀고 막 가야 되는데 여기 딱 도착하니까 우리 전판이 끝난 거예요. 바로 들어가고 정신없이.
득실차가 제일 어려운 건데.
아니 근데 우리 이긴 팀이 3승 했어요, 걔네가. 3승. 네, 우리가 정신 차려!
야, 응원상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이거 마포구에서 이 정도면 응원상 줘야 돼.
네.
괜찮아!
침착해, 침착해. 천천히 해, 천천히.
와, 그거 잘하네.
괜찮아, 괜찮아. 따라가는 게 마음 편해.
몇 대 몇이지?
8점 나올 것 같아.
2, 8대 2?
8-2. 에이! 뒤집을 수 있어! 자, 가자!
3, 8.
아니야, 1대1.
9, 3.
가이, 가이, 가이.
와, 나이스!
에이.
매너남, 매너남!
스매싱 아주 좋아요.
와. 와.
코스 좋아! 코스 좋아!
여기
맞아, 맞아. 왼손이야, 왼손.
그래. 그래, 그거야.
Good! 아까비!
안 들었어? 괜찮아, 괜찮아. 어? 와!
이제 10대, 응?
네 개, 네 개.
잘 치네.
괜찮아, 괜찮아. 화이팅!
별대로, 별대로!
화이팅!
속도는 결대로 하면 안 돼.
그래, 정신 차려.
꺾어, 꺾어. 바로 꺾어. 와, 한 번 하시네.
차 설마 갖고 온 거 아니지, 오늘?
갖고 왔어요.
아, 오늘 왜 갖고 온 거야?
오늘 아까 아침에 와야 돼갖고.
아, 오늘은 혼자 먹고 가야지. 어디 도망가. 나이스! 그러지!
뭐야? 9대 11?
아니야.
7. 7인가? 아, 정신 차려!
나이스!
아, 까비야, 까비. 괜찮아, 괜찮아.
윤성식, 전수성, 이상현, 윤근호.
상윤아.
윤성식, 전수성, 이상현, 윤근호 선수께서는 경기 진행석으로 나와주세요.
33? 나가냐고? 나 나가냐고? 나 안 나가는데?
나가자고.
아, 나가자고? 나가자. 나 접수할게. 여기? 여기? 지금 접수한다. 언젠데? <laughs> 나가자, 나가자.
7월 16일.
전국대회야?
맞아요.
전국이면은 초심 나가야 되잖아.
괜찮아, 괜찮아.
너 초심 나간다고? 전국은 초심인데 나? 아, 니 나가도 돼.
화이팅!
아니야, 초심 나가. 오늘 왕초심 나갔더니 왕초심이
병영 화이팅! 병영 괜찮아.
너도 초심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예탈했어. 남복도 나보다 더 잘 치는 애인데
아, C조야? 아, 그럼 D조 나가자.
잘 치는 애랑 갔는데 이탈했어.
잘한다. 뭐야, 영희?
아, 그냥 진짜 진짜 잘하더라. 진짜 항상 초월이었어.
진짜 나가도 돼? 상관없어.
괜찮아.
야, 흐름 타자.
나이스! 네 개, 네 개.
아, 좋아, 좋아.
네 개, 네 개. 떨지 말고 천천히.
아니야, 아니야.
쉬고 서브, 쉬고 서브.
아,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아직 할만해. 10, 16이면.
나이스 영희.
시.
파이팅!
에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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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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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서브왕, 서브왕 영익이.
그래, 이제 정신 차렸다.
드디어 정신 차린 거예요? 나이스!
아, 다시 정신 차려.
점수 좁혀!
와, 너무 떴어.
야, 괜찮아!
잘 치네. 잘 때리네.
괜찮아! 딱 두 번만 하네.
아주 좋아.
이제서야 응원이 맡고 있는데 말이야. 간다!
아.
네! 아, 끝난 게 아니야!
우리 아까 스코어인데? 20대 13에서 20 매치.
몇 야, 매치에서 7개 해!
긴장을 많이 했네.
아, 계속 왼손한테 줬어야 되는데. 야, 오른손을 바꾸고.
아.
손 바꾸고 바꿔, 방금? 손 바꿨어.
누가?
왼손이 나 오른손이었어.
양손이야?
방금 푸시하려다가 하면서 손 바꿔가지고 오른손을 쳤어.
어르신들은 형, 저는 제가 잘못 본 줄 알았어요.
나 정확히 봤어. 난 아예 안 보고 있어. 상관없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다!
정신 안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안 차려!
너 왜 봤어?